배달 4대장의 시대는 갔다. 2025 배달시장 리포트. 예전에는 치킨, 피자, 중식, 족발을 배달 4대장이라고 불렀습니다. 매장에서 먹기도 하지만 주로 배달로 시키는 비율이 높은 대표적인 음식이 이 네 가지였기 때문입니다. 요즘이야 커피나 빵도 시키고 회도 시키고 김치찌개도 시키고 심지어 아이스크림이나 빙수까지 시키는 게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이렇게 대부분의 음식을 배달로 시킬 수 있게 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배달 앱이 등장해서 활성화된 것은 불과 15년이 되지 않았는데 2010년까지만 해도 배달은 전화로 매장에 하는 것이었습니다. 냉장고에 붙여두는 가게 전화번호와 메뉴판 기억하시죠? 그러다 배달 앱이 본격적으로 사용되면서 전문적인 배달 영역이 분리되었습니다. 소위 라이더 시장이 크게 성장했죠. 또 음식의 포장 기술도 발달하면서 많은 업종이 배달 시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의 발달이 배달의 내용물까지 바꾸게 된 것이죠. 2011년 이후 우리나라 배달 시장은 계속 성장합니다. 어떤 사람은 코로나가 홀 중심의 외식 시장에서 배달 시장으로 넘어가게 된 결정적인 계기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사실 배달 시장은 그 전부터 계속 성장 중이었고 코로나 방역조치 해제 이후에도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결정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원래의 성장 속도보다 조금 더 가속화시켰다고 볼 수도 있지만 코로나가 없었더라도 지금의 성장세는 나타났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도별로 보면 한 번도 꺾인 적 없는 배달 시장의 성장세를 엿볼 수 있는데요. 2017년 2.73조 원이던 시장 규모는 4년 만인 2021년 28조 6,600억 원, 다시 4년 만인 올해는 연말까지 42조 원으로 추산됩니다. 4년 만에 시장이 10배 성장했고 8년 만에 15배 성장한 겁니다. 이런 성장세를 보이는 산업이 있었던가요? 2021년 배달업종 순위는 치킨이 압도적인 1위, 한식이 2위, 중식이 3위, 피자가 4위로 나타납니다. 이어서 족발보쌈, 커피, 떡볶이, 햄버거, 분식, 고깃집 순으로 나타나네요. 여기서 한 가지 고려할 사실은 이때가 한창 코로나 기간이었다는 겁니다. 외식이 막히면서 많은 업종들이 배달로 들어왔을 때인데 치킨 다음으로 한식이 나타나는 게 이를 나타냅니다.
2022년 4월 코로나 방역조치가 해제되자 배달 업종도 자리 바꿈이 있었습니다. 코로나 기간 배달로 자리를 옮겼던 한식이 다시 외식으로 빠져나가면서 전통의 강호였던 중식이 다시 2위로 올라섰고요. 커피가 족발 보쌈을 제치고 5위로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햄버거와 떡볶이도 자리를 바꿨네요. 2023년은 외식에서 보복 소비가 나타나면서 배달의 성장세가 한풀 꺾인 한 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 22년과 1위부터 5위까지 순위 변동 없이 유지되는 특징도 나타납니다. 햄버거가 족발 보쌈을 제치고 한 계단 올라섰고 배달에서 떡볶이가 차지하는 비중도 주춤해진 특징이 나타났습니다. 2024년은 외식과 배달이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다시 원래 갈 길을 찾아가는 느낌이었는데요. 다른 업종 순위는 23년과 똑같이 나타났는데 5위였던 커피가 3위로, 3위였던 한식이 5위로 내려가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는 배달에서 한계에 부딪힌 한식이 외식으로 돌아가는 현상과 외식에서 포화 상태인 커피가 배달 시장을 노리고 있는 서로 상반된 방향성을 명확히 알 수 있는 시그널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할 아이템은 햄버거였습니다. 슬금슬금 순위를 올리고 있던 햄버거가 피자와 한식을 한 칸씩 밀어내며 4위로 올라섰기 때문인데요. 한 번에 두 계단을 오르면서 전통적인 배달 음식을 밀어낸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어느새 배달 4대장은 치킨과 중식, 커피와 햄버거로 바뀌어 있는 것도 발견할 수 있네요. 5년간 배달 상위 10위권에 드는 아이템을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5년간 새로운 아이템이 10위 안에 진입하지도 반대로 10위 안에 있었던 아이템이 10위 밖으로 밀리지도 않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만큼 배달에서 기존에 자리 잡은 음식과 음식점들이 차지하는 영향력이 세고 잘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10위에 있는 삼겹살과 종종 바뀌기도 하는 11위 아이템의 매출액 차이는 꽤 크기 때문에 이 10개 아이템은 앞으로도 계속 10위 안에 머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도별 순위 변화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1위 치킨은 처음부터 끝까지 1위를 수성하고 있고 10위 삼겹살도 계속 10위에서 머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다른 아이템들은 시기에 따라 순위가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오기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4년간 순위가 떨어진 아이템을 살펴보면 한식과 족발, 떡볶이, 피자까지 4개가 뽑힙니다. 한식은 코로나 기간 원래 들어오지 않았어야 할 배달 시장에 무리하게 들어왔던 한식 매장들이 다시 외식으로 돌아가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피자, 족발, 떡볶이는 배달에서 자리를 내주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반대로 중식은 원래의 자리를 찾아갔고 커피와 햄버거의 상승세가 눈에 띄죠. 꾸준히 순위가 상승하더니 어느새 전체 배달시장의 3위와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떡볶이가 떨어지는 사이 김밥이 다시 순위가 오른 것도 눈에 띄네요. 정리해보면 21년에 비해 25년 현재 배달시장은 햄버거와 커피가 각각 4계단, 3계단씩 상승하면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치킨 중식과 함께 새로운 배달의 4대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반면 코로나 기간 2위까지 치고 올라왔던 한식은 다시 외식으로 돌아가는 모양새고 족발, 떡볶이, 피자 등은 자리를 내어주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한편 10위권 밖에서 21년에 비해 25년 순위가 증가한 20개 업종을 뽑아보면 뷔페가 1위, 케이크가 2위, 고등어구이가 3위로 나타납니다. 이어서 오리고기, 닭도리탕, 육회, 우동도 순위에 올랐고 도너츠, 게장, 비빔밥, 아이스크림 같은 아이템도 눈에 띕니다. 주로 기존 배달 리스트에 없었던 새로운 한식 메뉴거나 디저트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아이템이 배달에서 각광받고 있는지 대략 감이 오죠. 반면 장어, 수산물, 스테이크, 해물 뷔페, 불고기, 찜닭, 낙지, 오징어 같은 아이템은 순위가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치, 닭갈비, 막창구이, 조개구이, 횟집, 곱창 양구이 같은 업종도 이유는 비슷하고요. 이런 아이템은 신선도가 중요한 해산물을 주재료로 하거나 매장에서 끓이거나 구워가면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음식들입니다. 아무리 포장 기술이 발달하고 배달을 빨리 한다고 해도 신선하게 바로 나온 상태 혹은 끓이거나 구워서 뜨겁게 먹는 그 맛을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 앞서 코로나 기간 무리하게 배달 시장으로 들어왔다고 표현한 음식들이 대부분 이런 음식들입니다. 신선도나 온도가 중요한 음식은 바로 나온 상태를 최대한 유지한다고 해도 배달과 어울리지 않는 업종으로 소비자에게 인식됩니다. 그 인식은 바꾸기 어렵죠. 오늘은 배달 아이템 이야기만 해봤습니다. 지역별 배달 시장과 고객의 변화에 대한 얘기는 다음 기회에 이어서 해보죠. 배달 시장은 앞으로도 성장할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 더 다양하고 개성이 생길 것 같고요. 언제 어떤 방향으로 얼마나 변하게 될지 지켜보죠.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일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